아이펀랩 기타를 있다.
네, 드디어 유축이 끝났습니다. 어, 아기 먹이고 남은 게 삼십 밀리리터. 어, 저는 모유량이 적은 편이어서 열심히 첫째 때 노력을 했는데, 어, 백 일 정도까지 간식 수준으로 먹일 정도가 최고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둘째니까 초유만 먹이고, 어, 전처럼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단유를 하자 결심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색깔은 약간 이제, 음, 하얀 쪽에 가까운, 그러니까 초유는 끝난 거죠. 초유는 조금 더 노르, 노란색에 가까운 상태고요. 어, 초유가 끝난 지는 이틀 정도 됐어요. 근데 이틀, 삼 일 정도 됐는데 지금 더 먹이고 싶어서 조금 더 이제 해봤고요. 내일부터는 조리원에서 단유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또 있다고 해서, 어, 단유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엿기름 주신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엿기름 먹고 이제 수유콜은 이제 아기를 직접 수유는 하지 않고요. 유축만 이제 해서 젖이 차오를 때마다 이제 빼주는, 어, 그러면서 서서히 줄여나가는 상태로 그렇게 단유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단유 마사지를 받을 생각이에요. 자, 점심 시간이에요. 점심이 왔는데, 어, 오늘은 또 일반식이 아니라 떡국이 나왔다고 합니다. 어, 떡만둣국이네요. 가끔 미역국 먹다 보면은 조금 다른 이제 음식이 먹고 싶은데 이런 날은 정말 좀 행복한 날입니다. 크크크. 자, 점심을 맛있게 먹겠습니다. 드레싱은 오늘은 키위 드레싱인가 봐요. 지금 시간은 한 시. 어, 다음 수유가 언젠가 여쭤봤어요. 음, 두 시 정도라고 하니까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네요. 지금 수유는 마친 상태고, 어, 지금 배고파요. 배고파서 먹고 싶어요. 지금. 어영. 아, 아우, 불편해. 빨리 엄마 밥 줘요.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어, 알겠어. 분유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분유 수유할 시간입니다. 많이 배고픕니다. 분유. 분유.
자, 분유수유 시간. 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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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 번에 확 넣으면 안 되고요. 오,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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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뚜두둑 떨어지는 걸 보고 해야 되는데, 옳지. 자, 응? 옳지. 어, 지금은 조리원에서 그 엄마가 모유 수유 몇 분 했는지, 그리고 유축 몇 회에서 총량 얼마 먹었는지, 그리고 분유 수유는 얼마나 했는지 매일 아침마다 이제 그 돌면서 라운딩을 하시면서 알려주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아기가 하루에 어느 정도 먹는지, 뭐 팔십씩 뭐 하루 일곱 번을 먹는다, 여덟 번을 먹는다, 요 정도 이제 그 분유 수유량이 계산이 되면 집에 가서 이제 분유 수유 계산식에 맞춰서 이제 아기 몸무게에 따라서 조금씩 조절하시면 돼요. 어, 아기 몸무게, 저희 집에는 아기 몸무게 체중계 별도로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은요, 아기 안고 올라가셨다가, 어, 아기 없이 혼자서 또 올라가신 몸무게를 빼면, 어, 얼추 아기 몸무게가 나온답니다. 지금 새봄이는 얼굴에 약간 뻘긋뻘긋한 홍반 같은 게 조금 있고요. 그리고 아기들 목 같은 곳이 접히니까, 어, 기저귀 엉덩이 쪽 발진만 있는 게 아니라 목에도 발진이 일어나니까 목 부분도 집에 가서는 좀 신경 써주셔서 그 땀 차지 않게 좀 통풍 잘 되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예요. 어, 오늘은 별다른 일정이 없고 목욕 교육이 오전에 이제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오늘은 스케줄 없고, 어, 주말 동안은 아빠들 입실이 가능하지만 저희는 첫째를 돌보는 일을 아빠가 하고 있기 때문에 주말에는 이제 새봄이 한 번씩 데려와서 안고 이렇게 분유수유하고 단유 시작하고 그 다음에 조금 쉬었다가 갈 예정입니다.
분유수유 하다가도 아기들이 잠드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는, 어, 살짝 움직여서 아기를 깨워주거나 아니면 요 귀를 톡톡톡 두드려서 아기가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시는데요. 어, 톡톡톡 두드리는 것도 너무 자주 하다 보면 아기한테 스트레스가 된다고 해요. 이렇게 가끔 아기들이 콧소리 내는 경우가 있는데, 어, 심하지 않은 경우는 그냥 매일 계속 항시 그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수유할 때만 내는 경우는 그렇게 심하게 감기 기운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음, 괜찮다고 합니다. 근데 크릉크릉 소리가 너무 일상에서도 자주 일어난다면 병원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바닥에 깔린 정도 남았죠? 분유 수유가 끝났고 다음은 트름시키기 단계인데요. 아기를 갑자기 안아 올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해서 어깨 쪽에 이렇게 사탕 베개를 빼고 아기 목을 잡고요. 아기 목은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살짝 세워서 바깥쪽으로, 그리고 살짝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손목을 꺾으면 위험하니까 아래에서 위로 쓸어줍니다. 음, 트름 끄하자. 트름 끄하자. 트름을 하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팔꿈치에 아기를 끼고 손목을 꺾지 않고 오야, 오야, 옳지. 아, 끄했어요. 끄했어요. 잘했어요. 어, 트름을 끄했어도 한동안은 조금 안아주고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트름을 하면, 어, 바로 눕힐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아기를 이렇게 안아주고 있다가 눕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을 수 있도록 이제 겨드랑이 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안아주시고요. 손목은 웬만하면 꺾어서 이렇게 안, 이렇게 안거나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저처럼 세워서 안아서 이제 기대가지고 이렇게 걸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아니면은 이제 침대에 쿠션, 쿠션을 경사지게 이렇게 해서 엄마가 살짝 이렇게 기대서 앉아 계시는 것도 아이한테 안정감을 주면서 아기를 안는 방법입니다. 저 옆방 산모님한테 가서 수다 좀 떨다가 왔어요. 이제 간식 시간이라 어, 세 시인데 이제 간식 먹고 조금 있으면 또 아기 오면 수유하고, 어, 유축하고 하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쉬는 시간입니다. 수유콜이 한 삼십 분 있다가 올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에 유축을 하기 전까지, 어, 쉬는 시간입니다. 모자 동실 시간이 여덟 시면 끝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렇게, 어, 조금 전에 딸꾹질을 조금 많이 해서 수유를 하고, 제가 침대에 누워 있다가 수유를 하고, 어, 기저귀를 갈아주고 모자를 씌우고, 음, 수유를 하고 했더니 딸꾹질이 멈췄어요. 그래서, 어, 급하게 베개로 수유를 했는데 수유 쿠션 대신에, 그래서 베개 위에서 너무 잘 자고 있길래 지금 요렇게 좀 더 놔두고, 음, 소화 좀 시키고 조금 누워 있다가 이제 보낼 예정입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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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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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해주세요.